사나는 어떤 동물을 뽑을 것이냐?
나와 닮은 라마가 걸렸으면 좋겠다.
강아지 아니야, 원숭이 아니야, 닭도 아니야, 소도 아니야. 바로 기린. 윤산아 기린. 땅땅땅땅땅. 은하, 은하. 여기 뭔지 알아?
뭔데요?
펭귄이지? 펭귄이지? 펭귄이지?
Hey there, 깨고 싶지 않은 꿈이야 너는 내게.
너 닮았어?
그래도 조금 있는 것 같아.
아, 알파카네, 알파카.
알파카,
알파카 확정. 확정 너, 너.
알파카.
알파카는 낙타 둘 중에 한 명.
정답 낙타.
아니다.
낙타.
근데 근데
모기.
사슴.
모기.
아니, 그냥 안 닮았다고 할게요. 왜냐면
한 번 들어본 적이 없어?
네.
아이, 바보야 그걸 야,
소금쟁이?
아, 소금쟁이가 동물이냐고. <laughs> 실제로 키워보거나 본 적이 있습니까?
네네. 네. 아우, 이거는 뭐 많이 봤죠.
많이 봤어요.
많이 봤다.
아, 근데 나 진짜 키워보고 싶어요.
아니 아니 이렇게 눈으로 아니면 영상으로.
그러니까 직접 직접.
아, 직접도 봤어요.
직접 봤어.
그럼 많다는 건데.
아, 근데 저 진짜 키워보고 싶어요. 어, 이 친구는 두 발로 걸어 다녀요? 네 발로 걸어 다녀요?
이 친구는 이 친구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수도 있지.
그냥 본인이 걷고 싶은 대로 걸어요.
아니, 그게 연체동물인가 봐?
어.
원숭인가?
걷고 싶은 대로.
이 친구는 본인 마음이에요.
그럼 막 물구나무 서기도 하고 그러는가 봐.
이 동물을 라키만의 방식으로 한번 묘사를 해주세요.
어?
아!
어?
아!
나무에 매달려 있는 거네.
나무늘보네.
나무늘보네.
이게, 이게 왜 나무늘보 생각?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지금 불안해하고 있어요.
나무늘보, 오랑우탄, 원숭이, 고릴라.
어, 어, 그냥
그 우리 중에서 가장 이제 그거와 닮았다고 생각하는.
아, 제가 고른 동물과.
네.
오, 괜찮다.
좀 괜찮아요. 저도 저 얼굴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윤사 나오면 또 알파카인데 그건 뭐야?
라키 씨.
어?
아, 그거 뭐 원숭이네.
아니야.
도리야?
왜 자기를 원숭이라고 하지?
수달.
아니에요.
펭귄.
아니에요.
고릴라.
되게 되게 라키처럼 강인하고.
공룡, 늑대 이런 거네.
라키처럼.
약간 아?
강인하고.
약간 공룡, 공룡.
아니 강인하고 약간 무법자 같은 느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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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주로 낮에 활동하나요? 밤에 활동하나요?
낮에 활동합니다.
정답.
네?
코알라.
땡땡땡.
어, 정답이야.
왜 세 번이나 해요? 왜 세 번이나 해요?
정답이야.
아, 정답!
정답! 정답!
얘는 더운 지방에서 지역에서 삽니까?
네.
추운 지역에서 삽니까?
사람과 비슷한 온도에서 가장 잘 사는 것 같아요.
음.
사람과 비슷한.
그럼 고양이네.
얘는 얘는 주로 뭐 먹어요? 주로 먹는
아,
초식 동물입니다.
초식 동물이에요.
아!
개, 개구리?
토끼네.
개구리네.
토끼다, 토끼다.
토끼네, 토끼네, 토끼네.
자, 정답 토끼.
정답!
어. 이 동물은 더운 지방에서 삽니까?
네.
추운 지방에서
그게 중요하구나.
그게 다음에 알아?
아, 당연히 알지.
아, 일단 얘기해줘봐요. 아, 궁금하네요, 저도. 뭔데요?
이 친구는 어디서든 잘 삽니다.
오리네.
아, 병아리네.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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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이네.
닭이, 닭이 네 발로 걸어. 야, 닭이 어떻게 네 발로 걸어?
잠깐만.
아니, 날다가 아니, 너튜브에서 날다가 넘어지는 거 많이 봤잖아.
닭이 어떻게 네 발로 걸어?
아, 이렇게. 아, 이게 손이냐고.
혹시 그 강인함이 입이에요? 아니면 힘, 손이에요?
강인함은 밑에 있습니다.
밑에요?
하체.
하체. 어?
말이네, 말.
말이다.
말인가?
아, 거기도 하체로 표현할 수 있죠. 네, 하체로 표현할 수 있어요.
정답! 코끼리.
왜 거기요?
네. 저만 저만 이상한 생각 드는 거 아니죠? <laughs> 꼬리로 이렇게 탁 때리는 친구 누구 있지?
어! 정답! 악어! 와, 맞췄어! 야, 이걸 맞췄어? 야, 너의 힌트였다.
그렇네.
조금 흔한 동물인가 봐요.
아, 흔하죠.
음.
어, 그러면 어린이들이 좋아합니까?
어우, 환장하죠. <laughs> 걔만 나타나면 <laughs> 난리나, 난리나, 난리나.
어, 그런 적 한 번도 못 봤는데, 살면서.
이 친구 날 수 있어요?
에? 날 수도 있죠.
날 수도 있죠.
어, 진짜?
날 수가 있다고?
아, 진짜로.
덩치 크네.
덩치 크네.
코끼리. 코끼리. 정답!
어, 코끼리를.
맞아?
정답! 강아지.
<laughs> 맞아요.
뭐야? 뭐야?
아니, 둘만의 케미를 보여줄 수 있게 안무를 쳐주십시오.
좋네요, 좋네요. 그럼 저희가 노래를 좀 불러드릴게요.
어, 이미 컨셉 잡았는데요?
자, Wake Me Up, Wake Me Up부터 불러주세요.
<laughs> 엠제이 형 컨셉 잡았어.
육, 칠, 팔.
Wake me up.
Wake Me Up.
찾아가, 너, 너, 너. 네.
널 데려가, up, up, up. 선명히 빛난 세상 그곳으로.
어, 아, 안녕하세요. 아, 한국에서 왔는데, 아, 여기 뉴욕이거든요.
네.
네, 뉴욕인데, 아, 비가 오네요. 근데, 아니, 공부하러 왔는데 잘못 갖고 와가지고 국어사전, 아.
뉴욕이요?
<laughs> 영어, 영어, 영어 말하다가 한국어로.
아,
아, 아 뉴욕이 국어사전 갖고
좋죠.
어, 재밌었다.
왔구나.
아,
실용적이네요, 실용적이.
어.
제, 죄송해요, 교수님.
공주님?
교수님.
아, 교수님.
아, 공부하러 왔나 봐.
아.
아니, 저, 저기요.
똥파리, 정답 똥파리.
삼십 년 뒤에 솔로 가수 진진입니다.
오. 저는 잃어버린 보물을 찾으러 왔습니다.
어.
잃어버린 보물을 찾는다.
그 보물이 뭔지 물어봐도 될까요?
제가 어떤 해적한테 제 지도를 뺏겼어요.
네. 아.
지도를 뺏겼구나.
어, 나 아까 그 지도 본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제가 어떤 배 저요?
해군인가요, 해군? 네.
아니, 저는 탐험가입니다.
탐험가.
탐험가, traveler.
네, 제가 제 스승님이 콜럼버스.
아,
아, 아.
그래서 또 다른 미지의 대륙을 찾아서 제가
아.
아.
지도를 가져갔군요.
해놨는데 그걸 어, 어떤 사람이 훔쳐갔어요.
아, 잠시만요. 콜럼버스 그 선배님 전화번호 있어요. 잠시만요.
그,
그 버스 형 잘 알아요, 저.
아니, 저 번호 있어요. 일단 얘기하세요.
버스요?
네, 버스 형.
저는 저기 저 멀리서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어.
뭐 남원부사십니까?
아, 그래.
저기 저 전라도 남원서 청렴하고 경박하기로 소문이 난 남원부사야.
남원부사.
어.
그 중에서도 나는 명필이라고 소문나 있지.
남원부사.
이름은 문석봉.
명필.
어, 문석보.
문석봉.
문봉.
문봉.
문봉. 내 친구 이름은 맥스봉.
아, 저는 씨이오예요.
씨이오.
네. 일단 저희 아버지를 말할 것 같으면 아, 여기까지 얘기할게요. 아, 다 알아요. 다 알아요.
아, 그래?
다 알아.
근데
네, 저는 그래서 씨이오 돈 많으니까 저한테 얘기 다 하세요. 네, 필요한 거 있으면 다 얘기하시고요.
아, 감사하오.
알겠습니다.
아, 네네. 소개해 주세요.
말이 굉장히 빠르시네요. 마피아신가요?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나는 산스페로다.
야, 그걸
안스페로.
얘네
머리.
내가 이 지도를 왜 갖고 있냐? 아까 그 스승을 말했는데 그 스승이 마피아여서 그 마피아가 이 세계를 다 정복해서 내가 싸워서 이 지도를 가져왔다.
아.
어.
야.
야, 야, 너무 쉬워요.
어, 지금 벌써 아셨다는 얘기인가요?
네, 너무 쉬워요. 아, 이거 이거 크, 약간
누가 마피아인지?
누가 누가 마피아 같아요?
큰일 난 것 같은데. 형.
진짜 얘예요. 왜냐하면 전 모든 저는 정말 양심 있게 할게요.
그냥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저는 진짜 시민이고요. 네, 많은 시민이라고요.
자, 그냥 빨리 끝내보자. 아니, 빨리.
야!
아,
지난밤 진진이 마피아에 의해 아웃당했습니다.
어?
라키 형 시민이고 형 시민이고 비니 형까지 아직 모르겠고 은우 형이 마피아의 가능성이 난 크다고 생각해.
나 맞아, 시민이야.
마피아가 본인이 본인을 죽이고
왜, 왜 웃지?
맞아요.
그걸로 부활을 해서 그러면 완벽한 알리바이가
와, 야, 야,
근데
생기는 거죠.
근데 그때까지 생각을 했다고?
나도 그게 좀
근데, 거,
와, 그렇게 된다고?
그렇게
근데 거기서 제 기억상
네, 그렇게 했었어. 그렇게 했었어. 어, 그렇게 했었어.
아, 진짜?
진진 형이 거기에 심하게 공감과 동조를 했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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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저는 저는 엠제이 형이에요.
아직도?
일편단심이다.
야, 내가 뭘, 야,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나만
저는 저는 처음에 본 M형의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형은, 형은 이미 꽂힌 거야.
어떻게 했는데요, 제가?
아직 비니 형이 아무 말도 못 안 하는 건 좀 모르겠고.
아니야, 오케이. 아니야, 비니 아니야.
아니야, 비니 형 절대 아니야.
얘는 게임을 룰을 잘 몰라. 이해 못했어 아직.
어.
애명이, 애명이다.
얘다, 얘다, 야, 진짜 얘야! 나 시민이야! 나 진짜 시민이야!
진짜 이 형이다. 이 형이다.
야, 야, 엠, 오늘 내가 내가 M형이라 했잖아.
아,
애명이다.
M형이라 했잖아.
oh my god.
아, 그냥 게임
아, 나 지금.
야, 제발,
애명.
끝이라니까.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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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마디만 할게.
아, 게임 끝이라고.
나 이제 쓸어간다? 내가 제, 제발 살려줘. 진짜. 나 거짓말 아니야. 나 진짜로.
아니, 아니, 살릴 필요가 없어.
비나, 사랑한다. 나 진짜 너네 사랑해.
그냥, 그냥 엠제이 형이라고.
나 진짜, 이거 진짜야. 리얼이야.
아니, 그냥 엠제이 형이라니까. 내가 처음부터 얘기했잖아.
나는, 나는 거짓말 안 쳐. 이런 거에 있어서.
지난밤 사나가 마피아에 의해
어?
어,
아웃되었습니다.
고마.
연기한다.
이 형이다, 이 형이다. 백 퍼센트 이 형이다, 그냥.
와, 진짜, 야, 진짜 너무 억울해.
그냥 이 형이야.
삼 분의 남지만
야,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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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발.
그냥 이 형이야.
아, 의사 뭐하냐. 아.
아까, 아까, 아까 미안.
미안하다. 제가 이제 M 형을 계속 꽂혀가지고 얘기를 했잖아요, 처음부터. 근데 그거 할 때마다 어, 라키네, 라키네 하면서 계속 저를 몰아갔어요.
나는 죽어도 솔직히 소- 상관없어. 왜냐하면 난 시민이니까 날 만약에 죽여.
어. 아니 근데
그러면 점점 좁혀지는 거야. 어, 나 죽여도 상관없어.
아니 근데
사탕이나 골라야지. <laughs> 억울해 살겠나? 나 아니라는데.
동지, 동지.
어, 억울하지. 야, 너네 넌 진짜 억울하겠다.
야, 동지야, 동지.
자,
빨리 말해야겠다. 아라라라라라 나는 말 못해요. 지금 빨리 말해야 돼요. 낮이 오면 말을 못하고.
자, 낮이 왔네요.
아, 그러면 시민인 이유를 얘기해 줘.
저희 시민인데요?
빈이 형인데?
아니야, 아니야.
은호 씨가 마피아에 의해 아웃되었습니다.
시민입니다.
Game over. 마피아 팀의 승리로.
마피아 누구야? 얘네 딱 봐도.
얘지? 아, 거봐, 얘랑
와.
우와.
얘랑 했잖아 내가.
아, 그럼 둘이 너무 연기. 저희끼리 그냥 쇼했네요, 쇼. 우리 다섯 명끼리. 비니 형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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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피아는 앉아서 얼마나 그냥 아, 알아서 또 되겠구나 이러고.
그래, 아니, 비니 형, 비, 비니 형 그냥 이러고 이겼어.
가만히 있었어.
근데 제가 이제 거짓말을 하면 딱 표정에서 티가 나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마피아가 되면 좀 예, 걱정스러워요.
난 아직 그리 그리워 그리워 내가 아득한 꿈속에서.